저는 오늘 점심에 빽다방에서 뜨아를 마시려다가 좀 참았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인텔 주식을 구매할 거예요. 짜잔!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영 점 영이 주를 구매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문이 확정되었다는 알림이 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뜨아 마실 돈으로 인텔의 주주가 되셨어요.
개새끼야!
여러분 기하 반갑습니다. 기술지원티비의 기술지원입니다. 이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아무래도 좀 전자제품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일 거고, 전자제품에 관심이 많다 보면은 그 전자제품을 만드는 다양한 회사들, 그러니까 애플이라든가 삼성, 아니면은 그래픽카드로 유명한 엔비디아, 최근 씨피유로 떠오르고 있는 에이엠디, 그리고 왕의 귀환을 준비하는 인텔까지 정말 많은 테크 회사들을 알고 계실 텐데요. 그런데 그런 테크 회사들이 성장하는 것을 보게 되면은 주가라는 게 눈에 들어오게 되고, 그 주가를 보다 보면 괜히 드는 생각은 아, 나도 조금 뭐 돈 좀 모아놨다가 거기에다가 투자할 걸 하는 생각이 아무래도 드실 겁니다. 보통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아, 그땐 내가 모아놓은 돈이 없어서 투자를 못했어. 아니, 저거 한 주에 가격이 얼만데 저걸 내가 무슨 수로 사. 그때 아무리 돈이 내가 있어서도 못했을 거야. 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고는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 달에 한 번 스타벅스 갈 돈으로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앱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아니 잠깐, 누가 한 달에 한 번씩 무조건 스타벅스를 가요? 요새 경기가 어떤지 아시면서 스타벅스 갈 돈이 어디 있어? 나는 스타벅스가 아니라 이디야 갈 돈도 진짜 간신히 모으는 편인데 그걸 가지고 무슨 수로 주식 투자를 해? 라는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주식 투자분은 스타벅스 값이 아니라 이디야, 빽다방, 메가커피 같은 저렴한 커피들을 구매할 수 있는 돈으로도 시도할 수 있는 주식 투자거든요. 이번 영상은 제가 오월에 서포터즈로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소정의 원고료를 받고 진행되었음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어떤 어플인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에 앱 화면에 들어왔는데요. 다양한 항목들이 있는데 제가 가진 자산이랑 관심 종목, 주문 예정 등의 항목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나저나 저 백만 원이 진짜 내 돈이면 좋겠네요. 아무튼 저는 주식을 구매해 볼 건데 요즘 짠한 인텔의 주식을 하나 구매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인텔 힘내자, 화이팅! 아무튼 인텔을 구매할 건데, 오, 주가가 회복세네요. 근데 한 주에 육만 원대라니 좀 비싼 감이 있죠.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월에서는 주당 구매가 아닌 순수한 구매 가격으로 주식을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저는 오늘 점심에 빽다방에서 뜨아를 마시려다가 좀 참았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인텔 주식을 구매할 거예요. 요새 빽다방 뜨아 가격이 천오백 원이니까 인텔 주식도 그만큼 구매해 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주식 주문하기가 나오고 주문을 누르면 짜잔! 주문이 접수되었습니다. 영 점 영이 주를 구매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문이 확정되었다는 알림이 옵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뜨아 마실 돈으로 인텔의 주주가 되셨어요. 어때요? 참 쉽죠?
자, 지금까지 이디야 커피 한 잔 값이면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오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하루를 위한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물론 큰 행복이지만 가끔은 좀 커피 살 돈도 조금씩 아껴서 뭐 천 원이든 이천 원이든 이렇게 아껴서 주식 투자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혹시 아나요? 미래에 이 천 원, 이천 원이 훨씬 큰 돈이 되어 있을지. 아무튼 저는 지금까지 기술지원티비의 기술지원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식 투자 화이팅!